안녕하세요. <laughs> 에이케이 뿜언니 정다입니다. 어, 언제나 늘 어제보다 더 예뻐지고 싶은 우리 여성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뷰티 브랜드들. 그 중에서도 이 브랜드는 유독 자연스럽고 또 시크한 매력으로 전 세계 여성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자, 어, 우리 뿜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인터뷰 요청을 해주시기도 한 오늘 이 브랜드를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바비 브라운을 소개합니다. 우!
안녕하세요. 네, 바비브라운 프로 메이크업 아티스트 네, 정윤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어, 항상 십이월은 굉장히 설레는 달이기도 하잖아요.
네.
어, 뭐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홀리데이 컬렉션을 쏟아져 이제 출시를 하는, 네, 맞아요.
막 패키지부터 막 연말은 달라.
어, 거기에 저희가 말맞춰서 바비브라운도 럭스 앙코르 컬렉션을 어, 출시를 했습니다. 네.
야, 럭스 앙코르 컬렉션. 어휴, 이름이 아주 그냥 <laughs> 네네네.
굉장히 네, 특별하죠. 뭐 연말에 꼭 써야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패키지로 되어 있어요.
<laughs> 맞아.
네.
아, 이건가요?
네, 엄청 예쁘죠.
오, 와, 여러분.
네.
오, 이거 무슨 수채화야. 와. 야, 너무 예쁘다. 어, 예쁘고 고급스럽고.
딱 이 섀도우 팔레트가 두 가지가 출시를 했는데 딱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말이면 생각나는 그런 컬러 있잖아요.
네. 음.
초콜릿과 와인 계열 컬러로 출시를 했습니다.
와.
네.
음.
약간 텍스처 자체가 그냥 가루를 압축시킨 게 아니라 가루를 반죽시켰습니다.
네.
네, 약간 젤리 질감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크리미해요.
반죽이요? <laughs>
그래서 브러쉬보다 손가락이 더 잘 발리고요. 펄이 날려서 고민이신 분들은 더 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살짝 눌러보시게 되면은 마치 지문이 남을 만큼 굉장히 선명하게,
네네. 어머. <laughs> 약간 그 저기 뭐야, 클레이 같은, 예, 그런 느낌도 있고. 어, 근데 뭐 이렇게 막 묻어나진 않는데요, 많이?
네, 묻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쵸.
어, 얘 가루 날리면 없겠다, 진짜.
그리고 팔레트 또 잘 깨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laughs> 이런 분들도 이제, 네,
<laughs> 그쵸, 여기. <laughs> 그러면 그 옆에 있는 것도 역시 홀리데이 에디션?
네. 네. 어, 홀리데이 하면 레드 립을 많이 연상케 하잖아요.
그쵸, 그쵸.
제가 본 레드 중에서 제일 예쁜 레드 색깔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헉, 뭐야. 헉, 어머. 와, 이거는 이걸 발라도 입술에 이렇게 된다면은 아주 그냥 시선을 <laughs> 몽땅 흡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개 느낌도 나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좀 아이 메이크업이 좀 어렵다 생각이 드신 분들은 립스틱 하나로 홀리데이 메이크업을 끝장 볼 수 있는, 발색은 얘가 촉촉한 질감은 아니에요. 약간 매트하게 코팅되면서 블렌딩이 되고요. 어, 마젠타 컬러가 한 방울 섞여 있어요.
음.
그래서 좀 레드 중에서도 약간 쿨 톤의 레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제 이 룩과 제 분위기에는 어떤 게 이렇게 더 매력적으로 표현이 될 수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카멜 컬러의 의상을 또 입고 오셔가지고, 어, 버건디 팔레트보다는, 어, 브론즈 팔레트를 이용해서 오늘 홀리데이 메이크업을, 어, 보다 쉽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보통 홀리데이 메이크업을 하면 여러분들이 뭐 진하거나 어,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 메이크업을 좀 보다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연출할 수 있는 팁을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파운데이션이 유분기를 많이 갖고 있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깜빡깜빡거릴 때마다 어, 섀도우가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움직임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아이 베이스를 먼저 발라보도록 할 거예요.
아하. 아, 네네.
눈두덩이에 바르는 파운데이션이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같지만 얘가 약간 제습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아, 되게 가볍, 가볍고.
약간 습한 느낌을 제거시켜줘요. 섀도우 펄감을 올리시게 되면은 그 펄 표현이 굉장히 안 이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눈두덩이에 이제 파운데이션이나 지금처럼 아이 베이스 작업하실 때는 최대한 얇게 바르신 후에 펄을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음.
브론즈 컬러 팔레트를 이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보여드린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이용할 컬러는 먼저 체스넛 컬러를 이용해서 쌍꺼풀 라인 쪽에 발라볼 거예요.
네. 쌍꺼풀이 없는 사람 어떡하죠?
쌍꺼풀이 없으신 분들은, 쌍꺼풀 라인 없으신 분들이요? 쌍꺼풀이 없으신 분들. 쌍꺼풀이 없으신 분들은 떴을 때 보일 정도로만, 어, 떴을 때 보일 정도로만 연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음.
어, 제가 제일 먼저 사용할 컬러는 이렇게 위쪽에 보이시는 체스넛 컬러를 먼저 이용해서 포인트 있는 음영 메이크업을 완성시켜 볼 거예요.
어, 제일 먼저 이렇게 진한 색깔을 선택을 하셨어요. 어, 저 진짜 궁금해요.
네. 먼저 선택하시면 사실 이 크리미한 젤리 텍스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라데이션 굉장히 어려워하실 거예요. 그라데이션 또한 굉장히 손쉽게 연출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음.
그리고 난 너무 진하다 생각이 드신 분들은 안 썼던 손가락을 이용하셔서 연결감 있게끔만 완성해 주시게 되면은
손가락을 사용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어, 손가락을 이용하시게 되면 밀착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제품 자체가 젤리 텍스처다 보니까 또 브러쉬로는 잘 발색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좀 더 시원하면서 선명한 메이크업 원하신다면 손가락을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음. 아, 저처럼 도구 같은 거 잘 빼먹는 사람한테 아주 반가운 <laughs> 제품이네요.
그쵸? 네. 뭔가 파우치를 이제 네, 얇게 할 수 있는.
얇게.
어, 그리고 이 진한 컬러를 이용하시다 보면은 그라데이션이 잘 안 되는 부분이 분명 발생을 하거든요.
네.
그런 부분은 이 두 번째 컬러로 덮어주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시켜볼 거예요.
오호.
가볍게 중앙 부분부터 이제 뒤를 먼저 발라야 될지 앞을 먼저 발라야 잘 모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럴 때는 항상 중앙부터 연출해 주시면 돼요.
아.
이제 햇빛이 먼저 닿는 부분이 이 중앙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반짝였을 때가 더 입체감 있어 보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 메이크업이 더 예뻐 보일 수가 있겠죠.
음. 네.
난 좀 더 특별해 보이고 싶다 생각이 드신 분들은 그 다음으로 샴페인 컬러가 있어요. 샴페인 컬러를 이용해서 하이라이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 아까보다 부드러워졌어, 눈매가.
네, 이 부분은요, 중앙 부분에다가 터치를 할 거예요.
네.
이 중앙 부분에 대해서 가볍게 기둥 하나 만든다고 <laughs> 말씀하셨죠.
아. <laughs>
가볍게 지그시 꾹 눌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앞과 뒤쪽으로 가볍게 펼쳐주시게 되면 오히려 꼼꼼하게 바르시게 되면 좀 펄이 부담스럽게 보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바르시게 되면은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그냥 입체감만 있구나 이제 그런 느낌으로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애교살 섀도우를 제가 연출해 볼 건데, 어, 애교살 메이크업 하셨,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너무 이제 화이트 계열을 쓰시게 되면 이렇게 애교살처럼 보이지 않고 굉장히 과장돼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어, 그런 거에 있어서 딱 맞게 연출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샴페인 컬러거든요. 어, 이 샴페인 컬러를 이용해서 디테일한 부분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사실 아이 메이크업 하실 때는 사실 이 진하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데 언더를 연출하게 되면은 조금만 하더라도 확 진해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와.
그래서 그 메이크업의 강약 조절은 이 언더 섀도우의 농도를 어느 정도 올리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서 네, 조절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음.
눈이 위에만 커 보이면 안 되잖아요. 위아래로 다 커 보이셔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이 체스넛 컬러를 한 번 더 사용해서, 이게 젤리 텍스처라서 일반적으로 쓰시는 아이섀도우와 다르게요. 흔-, 너무 흔들어서 바르시는 게 아니라 이 크리미한 질감을 눈가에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두들겨서 발라주시게 되면 지금 이 럭스 앙코르 컬렉션의 팔레트를 보다 쉽게 이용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음. 와. 어때요? 좀 지금 멀리서 떨어져 계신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아, 뭐라고요? 확실히 달라요. 멀리서 봐도 확실히 다르죠. 헉, 눈이 엄청 커졌대요.
네.
우리 집 밖에 나갈 때 무조건 어?
네.
착용을 해야 되는 이 마스크.
네.
그러다 보니까 립은 생략을 아예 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마스크 벗을 일이 있을 때 그냥 칠하던지. 근데 좀 안 묻어나고 오래가는 립스틱이 있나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되게 잘 맞게끔 출시한, 출시 예정인, 어, 바로 립스틱이 있어요.
아, 아, 심지어 출시 예정?
네.
제가 지금 한 손에 이렇게 딱 들고 있는 게 아마도 오늘 또 소개를 해주실 이 신제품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네.
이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길래? <laughs> 가벼워. <laughs> 다 섞였다 이제.
보시면, 네.
어떡하죠?
어, 제가 섞였나요? 섞었나요? 아, 그럼 제가 찾아볼게요. <laughs> 일단 패키지부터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네.
이제 굉장히 좀 익숙한 질감이지 않아요? 네.
이거 저기 뭐지? 펜 같아요 저는.
맞아요. 저희가 어렸을 때 기억하시나요?
음.
가지고 놀았던 색연필 같은 약간 드로잉이 쉽게 되는, 모든 여성분들이 립 메이크업을 뭐 물론 쉽게 하시지만 더 쉽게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패키지로 되어 있습니다.
음. 아. 열두 색상 색연필 같은 비싼 색연필.
네. 어, 네.
<laughs>
어, 보통 나는 마스크에 묻어나는 게 싫어 해가지고 이제 조금 건조한 립스틱을 많이 찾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좀 각질 부각이 또 많이 되잖아요.
아, 네네.
어, 처음부터 뻑뻑하게 발리면 안 돼요. 그래서, 어, 이 드로잉 펜슬 같은 경우 텍스처를 보시게 되면 굉장히 촉촉하고 크리미하게 발색이 돼요.
그 상태에서 가볍게 손가락이나 이제 입술을 부딪히면서 퍼뜨려 주시게 되면은 이 상태로 고정이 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신제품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해봤어요.
음. 이, 이, 네네.
근데 정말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조금 겨울철에 마스크 때문에 혈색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이 defining 립스틱을 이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여름철과 다르게 겨울철에 의상 컬러 자체가 좀 다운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쨍한 립스틱을 바르시기엔 굉장히 좀 추워 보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좀 매치감 있게 좀 데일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를 좀 추천해드리면 어, 테라코타 컬러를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직도 못 찾았는데
아. 음. 네, 천천히 찾으세요. <laughs> 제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테라코타 컬러는 어떤 컬러냐면 약간 엠엘비비 컬러에 오렌지 색깔이 한 방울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마냥 어두운 게 아니라 조금 화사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어, 컬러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이렇게 확 펴발라 주시니까 이렇게 딱 보기만 했을 때랑, 어, 다릅니다.
네, 좀 포인트 있게 바르실 때는 마치 립 라이너처럼 이용하셔도 되시고요.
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음.
이제 묻어나지 않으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볍게 눌러보시면 묻어나지 않게끔 이렇게 하면 묻어나지 않.
맞아요. 오, 그러네요. 묻어, 묻어나는. 네.
어, 되게 긴장의 순간이 정말 묻어나지 않는가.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묻어나지 않을 정도로
어, 저도요. 어, 진짜요.
평소에 좀 마스크 묻어나는 게 정말 고민이었다 하시는 분들은 어, 십이월 십일일 날 출시를 합니다. 저희 럭스 디파이닝 립스틱 만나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연말이 다가와서 우리가 선물을 하려고 할 때 바비브라운에서 추천하는 제품들이 몇 가지 있다고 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리고 제일 먼저, 네.
제일 먼저 어, 이 브로우 펜슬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 사실 바비브라운 하면은 제일 먼저 입문하게 된 입문템이 아마 이 정말 브로우 제품인 경우 많으실 거예요.
어, 저도 항상 자랑거리처럼 말을 하는 게 백화점 부티크 어, 브로우 펜슬 판매 이번에 일 등을 했던 제품이라서 어, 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그랬었으니까. 네. 오. 오.
네.
<laughs> 네.
저희 일 위인 이유는 분명 있겠죠.
네.
나는 이제 좀 디테일한 눈썹 컨설팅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비브라운 매장에 방문하셔서 컨설팅 받아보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 옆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어, 그 다음에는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어, 물광 파운데이션에 이제, 이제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는 어, 바로 세럼 파운데이션입니다.
아, 물광 파운데이션에 하고 막 나 끝판왕 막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조심하시는데요.
네. 아,
끝.
고급스럽게 생겼잖아요. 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어, 네.
블랙의 고급스러움 속에 성분도 고급스럽다는.
네. 이 동충하초 성분 혹시 알고 계세요?
네.
네, 동의보감의 삼 대 명약으로 네.
동충하초요? 아, 그런 게 들어있다니. 아이, 그러고 보니까 이거 지금 여러분 앞을 보시잖아요.
많이 알고 계시는, 네.
전 뒤를 계속 보다 보니까 약병 같아.
네.
약병 같아. 숙취해소제.
아, 그, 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동충하초 성분은요, 피부 에너지를 좀 활성화시켜서 어, 피부의 트러블을 좀 억제시켜주고요, 피부의 열감을 좀 낮춰줘서 파운데이션이 좀 더 밀착감 있게끔 이 수분감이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 성분이에요.
네. 음.
어, 저희가 이 세럼 파운데이션 런칭했을 때, 어, 실제로 한의사분이 와서 브리핑을 하셨거든요. 어, 그렇듯이 이제 저희 핵심 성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세 번째로 추천해드린 제품은 어, soothing extra 스킨케어 세트입니다.
네.
어, 아무래도 저희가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면서 홈케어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 어. 그쵸. 일단 뭐 근무부터 집에서 하시고 이런 분들도 많으니까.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뭐 바비브라운에서 스킨케어가 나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 바비브라운의 매출 중 삼십 퍼센트가 이 스킨케어 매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해요.
어, 그중 이제 매, 네.
그렇구나. 근데 저는 이 제품 많이, 예, 봤어요. 음, 유명하잖아요, 얘도.
어, 맞아요. 예. 바비브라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써보셨을 베스트 아이템을요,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아하.
네. 덤으로 저희 실리콘 브러쉬까지.
헉, 얘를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홈케어 되게 재밌겠죠? 네.
네네네.
어, 이 제품은 클렌징 하실 때 가볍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밀착감 있게 피부에 접촉을 해줘서 좀 더 깨끗한 노폐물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야, 이렇게 선물 받으면 진짜 기분 좋겠다.
네.
어. 와, 이제 오늘 준비한 많은 것들이 소개가 다 끝났어요. 어, 마지막에 매력이 이벤트 소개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저희 선물 주신다고.
네. 뿜 채널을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 댓글을 달아주시는 다섯 분을 추첨해서 제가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럭스 디파이닝 립스틱 정품을 증정을 해드리고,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 네. 오.
네.
아, 색상은 랜덤으로 가나요?
어, 색상은 랜덤이고요.
네.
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A, 네.
또 있어요.
에이케이몰에서 바비브라운 제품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게 되면 어, 미니 스틱 섀도우를 추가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바비브라운의 종류에 상관없이 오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야, 저희 영상 보시고 난 그 일정 기간에만 있는 이벤트입니다.
네.
이거 진짜 특별한데요?
네.
자, 오늘 이렇게 정윤진 팀장님과 함께 긴 시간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 이제 어느덧 정말 연말이잖아요.
맞아요.
그죠?
네.
한 해가 다 갔는데 여러분 한 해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도 언제나 늘 건강하시고 또 저희 뿜 채널과 함께 하루하루 더 예뻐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뿜 채널 언제나 좋아요, 구독, 어, 중요하니까 <laughs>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이거 한번 맞춰볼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 끝까지 안 맞네.
네.
자, 자, 시작.
네. 시작.
조.
구독. 아. <laughs>